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이네.
<laughs> 네.
아, 네.
<laughs>
그 세금 얘기 좀 늦었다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지금 정책에서 세금 계속 뭘 바꿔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쳐다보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꼭 이런 것들은 짚고 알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들 또 우리 김윤석 교수님 팬들이 또 원하고 계시니까 한번 오늘 좀 정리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질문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네. 뭐 너무나 자주 바뀌다 보니까 사실 저희도 헷갈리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만큼 자주 바뀌었고, 왜냐면 이제 2017년도에 8.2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고, 그 다음에가 이제 2018년도에는 9.13 대책이 발표가 됐고, 2019년도에는 이제 12.16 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93, 19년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8.2 대책 기준이냐, 또 9.13 대책 기준이냐, 12.16 대책 기준이냐에 따라 또 다 좀 내용이 약간씩 다르다 보니까 너무 헷갈린 거죠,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안타까움이 있다면 이런 잦은 어떤 정책의 변화가 실제 현장에서 너무나 혼선이 되고, 서서 이런 정책이 발표가 됐다 하더라도 이걸 따라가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그러나 뭐 이제 개정을 하기로 한 거니까 저희가 뭐 공부를 좀 해둬야겠죠.
그치.
근데 이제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8.2, 9.13, 12.16 대책의 이제 공통점은 일단은 핵심적인 건 뭐냐면 조정 대상 지역에서의 어떤 세금 규제라는 거. 일단 그렇게 좀 정리를 좀 하시면은, 그러니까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할 부분은 아니다. 비조정 지역에 집 뭐 여러 채 갖고 있는데 나도 규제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건 아니고요. 조정 대상 지역에 있었을 때에 일단 규제니까 그 부분을 좀 잘 검토를 해서 접근을 하면 되고, 우리 지난번에 우리 도 대표님 뭐 말씀하신 뭐 지식산업센터는 그러면 조정 대상 지역이면 지사는 주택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에서 다 주택자를 규제하는 것이지 그 외 물건을 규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제 12.16 대책에서 좀 주목할 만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는 게 낫겠죠. 그 선상에서 같이 좀 얘기를 하는 게 좋은데, 일단은 이제 12.16 대책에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집을 사면은 취득세율이 이제 6억 원까지 이제 1%, 그다음에 6억 원 초과 9억 이하까지 2%, 그다음에 9억 초과는 3%였는데, 요 규정은 주택수에 관계없이 다주택자가 집을 사도 뭐 6억 이하는 1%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럼 보통 우리가 상가 같은 거나 뭐 오피스텔을 분양받으면 이제 4%대가 되는데, 그런데 이번에 이제 개정하기로 한 것이 뭐냐면 6억 초과 9억 이하 구간.
그게 이제 2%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5억 8천에 계약을 하면은 1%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6억 1천에 쓰면은 이게 2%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익숙한 다운
다 5, 9천.
계약서 쓰죠.
계약서라든가 이제 이런 계약서를 쓰겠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9억을 넘어가면 3%니까 9억 이하로 맞추면은 이제 2%대 나오잖아요. 야, 이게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6억 초과 9억 이하 구간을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누자. 그래서 이게 복잡한 공식을 써서 이제 차등적으로 적용하게끔 바꿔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략 뭐 추이를 보니까 오히려 좀 좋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6억에서 한 7억 원대 매매가 되신 분들은 오히려 2%가 아니라 1.66 몇 프로가 되고요.
0.4를 더 본 거네?
예. 그다음에 8억을 넘어가는 분들은 오히려 2% 넘어가는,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설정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바뀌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뭐 큰 차이는 아닌데 오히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뭐냐면 집을 세 채 갖고 계신데 집을 이제 또 하나 사는 거예요.
네.
이분들은 이제는 올해부터는 이제 4%. 그러니까 이제 일반 상가 사는 것처럼 이제 4%대가 되는 거죠. 설사 이제 만약에 쉽게 말씀드리면 집을 뭐 한 채 갖고 있는 사람이 5억짜리 집을 사면 1%가 되는 거예요. 그럼 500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뭐 지방교육세 그런 거 빼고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죠?
근데 이게 세 채 있는 분이 집을 사게 되면 네 채가 되잖아요. 그럼 이분은 1%가 아니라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5, 4, 20, 한 2천만 원 되는 거니까 4배가 나오는 겁니다.
2천만 원 되겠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택수가 좀 중요하게 된 거죠. 아, 이제 이걸 헷갈려 가지고 4주택자가 그러면 집을 팔는 거랑 3주택자가 파는 거랑 그럼 양도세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취득세가 개정이 된 겁니다.
그것도 조정 대상 지역에서만.
예. 요거는 조정대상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없이
예, 이거는.
상관없이.
전국에서
네.
만약에 그 임대사업자로 등록하신 분들은
등록을 하면.
네.
상관없지 않습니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은 이제 감면 혜택이 있죠. 네. 대신 그거는 이제 8년간 좀 묶여야 되는 단점이 있는 거니까.
그렇지, 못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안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고 좀 좋은 거가 하나 있다면.
굿뉴스?
근데 이게 좀 애매합니다, 사실.
부동산에 good news가 있나요?
굿뉴스가 하나 있긴 있는데.
<laughs> 지금 이 정부에서 good news가 있나요? 예, 아, 예.
<laughs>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아마 뭐 블로그라든가 이렇게 보셨겠지만, 10년 이상 이제 보유한 분들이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를 봐주겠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처음 들었어요. 장기. 아, 6월 말까지?
예, 배제하겠다. 대신 이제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이 되는 거예요. 네, 다만 이것도 이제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어차피 비조정 지역은 중과가 안 되는 거니까 뭐 문제가 없는 거고요.
의미, 그치.
조정 대상 지역 있는 분들이 다주택자들이 집이 안 팔리니까 그러면 집을 팔아라. 대신 10년 이상 된 보유된 집을 팔아라. 이 부분이 좀 제 생각에 좀
그런 사람이 많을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게 나오고 있나요? 이런 물량이 실제로 별로 거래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요, 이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들었어요.
10년 이상을 보유한다는 게?
네. 그래서 이제 10년은 좀 너무했지 않는가. 제 생각에 좀 아쉬움이 뭐 한 5년이라든가 이렇게. 근데 10년 이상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거는 손에 꼽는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사업을 10년 동안 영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쉽지 않죠.
망하잖아요.
3년을 못 넘는데, 요즘에.
예, 예. 요즘에 이제 요즘 경기도 힘들고 하니까 요즘에 결혼도 잘 안 하려고 그러죠.
5년을 너무 잘한 건데.
그리고 또 결혼해 있어도 경제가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이혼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정말 이 정부는 생각이 있는 건지 좀 보십시오, 이거 좀. 아, 참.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은 거죠.
네, 생각이 너무 많은 거죠.
생각이 너무 많아요.
예.
지금 말씀하신 6월 말에 양도 중과 10년, 그래서 4월, 5월 중에 아파트 물량이 많이 나올 거다.
나올 것이다.
네.
그래서 더 떨어질 거다. 그러고 판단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는 그 사람 판단인 거고 현실적으로 그게 맞지는 않을 것 같아.
네.
그런 통계를 좀 봐야 돼요. 다주택자가 한 주택을 어느 정도 있다가 보통 평균적으로 파는가.
네.
거의 제가 알기로는 한 5년? 5년 이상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다 팔아야지 빨리 그 돈 갖고 또 딴 거 사는데 10년을 보유하고 판다.
네.
이거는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이죠.
음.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네.
거의 1주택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겠네요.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사람들 원래 1세대 1주택 비과세 받는 사람들인데 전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지.
우리가 이제 일시적인 2주택, 일시적 2주택이라는 것은 이제 종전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신주택을 사면 그러면 이제 요 집을 3년 이내 팔면 양도세 비과세가 되거든요.
네.
요거는 비조정 지역은 지금도 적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다가 이제 9.13 대책이 발표되면서 이걸 더 규제하겠다. 그래서 9월 13일 이후에 취득하는 분에 대해서는 2년 이내 매도를 해야지만이 양도세 비과세 됩니다. 그러니까 3년을 2년으로 줄이는 거죠. 이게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많이들 혼동하시는데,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 서울에서 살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청주로 간다.
네.
청주는 비조정지역이죠.
네.
네. 그럼 청주에서 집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조정지역에 있는 집을 팔면 요거는 2년 이내 팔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3년 이내 팔아도 비과세가 돼요.
아.
그러니까 이 논리는 뭐냐면 조정지역에 살다가 조정지역으로 이사하는 거는 규제를 하겠지만 조정지역에 살다가 비조정지역으로 이사가는 거는 규제를 풀어주겠다는 논리예요.
아. 네. 네. 반대로는요. 청주에 살다가 그쪽으로 그때 3년?
예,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 안에서 움직였을 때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그것도 3년.
이 규정 취지는.
조에서 조로 갈 때만.
예. 그 부분은 좀 약간 다행인 거죠, 사실은. 네. 자, 그리고 이제 근데 이 부분을 이제 2년 이내 팔아야지 이 비과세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12.16 대책 발표하면서 더 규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2년을 1년 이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조정 지역에 사기만 해봐라. 그러면 <laughs> 1년 안에 팔아야 돼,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신주택을 사면서 주소 전입이 돼야 됩니다. 전입신고가 돼야 돼요. 그것까지 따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뭐 2년까지는 모르지만 1년 안에 판다는 건 쉬운 얘기는 아니죠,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팔기 싫어서 안 파는 게 아니라 안 팔려서 못 파는 경우 1년 딱 이렇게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그럼 이의 신청하는 제도가 있을까 그럼? 난 팔려 내놨는데 안 팔린 거 어떡하라고 그러면 이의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안 팔렸다. 예, 예.
근데 과세관청에서는 그건 네가 못 판 거지 왜 우리보다. <laughs>
네, 취득세 이건 조금 딴 얘기인데요.
네네.
저희가 지금 중개사 저희 같이 얘기를 톡방에서 하다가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취득세 이제 그 어떤 건물을 그 중개를 했는데 그 이제 불법인 부분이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게 위법 건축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다 알고 고지시키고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위법 건축된 부분에 있어서는 그 4%를 적용한다. 지금 그래서 계약서 잘못 써서 그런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주택으로 안 보겠다는 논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 우리 중개 사고냐 막 지금 저희 그런 얘기들.
상가처럼 보겠다는 뜻이네.
그렇죠. 최근에 판례 같은 경우에도 그 우리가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도 보면은 불법 건축 부분이 있잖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옛날에 그냥 주택으로 물려서 봤는데, 예, 그 부분도 이제 상가로 본다는 거죠.
이거 새로 나온 거는 상가로 본다네. 예.
그러니까 이 옥탑방 같은 게 요즘 불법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물탱크 있는 자리를 치우고 그게 이제 그 올라갔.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제 옥탑방.
예.
예.
네네.
그러면 그 경우에는 4%를 매긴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예.
공부상에 등록이 안 돼 있는데 가보니까 옥탑방은 있어. 그래서 누구를 임대를 해서 세금 월세를 받고 있어. 그런 경우는 걔는 세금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무허가 건물 같은 경우는요, 이게 그 무허가 대장을 해당 지자체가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 뭐가 건축물 관리 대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재산세를 매기거든요. 그러니까 체크업이 되죠. 다만 이제 어떤 지자체는 무허가 대장이 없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있는데 웬만하면 요즘 다 전산화 돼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추정이 가능하죠. 뭐 안 되면 뭐 드론 띄우겠죠.
최근에 인공위성이 너무 발달해가지고 찾아내는 게 너무 쉬워져가지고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그 자연인의 그 자연인 다큐 보시나요? 거기에 이제 보면은 그 사람 지리산에 어디다 집을 졌는데 못 찾는 거야. 그래서 드론 띄워가지고 찾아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만나러 간 거예요.
근데 그 무허건축물 대장에 넣어놨겠네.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제 산에다가 지은 거는 이제 일부러 이제 판자 이제 해가지고 비닐처럼 이렇게 하더라고요.
위에서 안 보이게?
이제 예, 안 보이게끔.
안 보이게.
예.
<laughs> 아,
드론으로도 안 보이게.
그 강제 이행금?
이행강제금.
이행강제금? 이행강제금을 내는 그것도 좀 바뀌었죠, 최근에.
엄청 세졌지.
아, 네.
예전에는 5회 정도까지만 부과하고 안 냈던 것들이 이제 다 없어졌어요. 무조건 죽을 때까지 내는 걸로 바뀌었고, 작년 10월 24일 날인가 개정됐고, 85제곱미터 이하짜리 옛날에는 그 85제곱미터 이하짜리 정도는 약간 그 좀 감액을 좀 해줬는데 지금은 기준 면적을 60제곱미터로 또 낮췄어요. 그래서 위반사항이 아주 적을 때만 좀 약간 혜택을 받고, 웬만하면 위반하면 이제 계속 내야 되는 형태로 바뀌었어. 옛날에는 뭐 5번 내고 내면 그 다음에 안 됐나 막 이랬었는데 지금 이제 법 바꾸면서 매년 부과하는 걸로 계속 바뀌었어요.
아, 계속 이제 이행강제 내고 버티니까 안 되겠다.
이행강제 계속 내는 걸로. 예, 안 되게끔.
그냥
저희 이제 항상 이게 기찻길 옆에 이렇게 집이 이제 많았잖아요.
예전에.
이제 그 집들은 이제 다 이제 물론 철거됐는데 용산구청 옆에는 철거돼가지고 쫓겨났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철길 옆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거 없어요.
공법으로 한번 설명을.
아주 오래전에 있던 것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준 무허가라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준 무허가는 법규가 생기기 전에 허가를 안 받고 진 거기 때문에 얘는 불법 건물로 안 보기 때문에, 그래서 재개발 지역 같은 데 보면은 오래된 건물들은 막 68년, 69년도에 진 것들은 허가 안 받고 지었던 것들이거든. 근데 그런 것들은 무허가인데 어떻게 보면 되게 싸잖아요. 근데 프리미엄이 있는 거라. 그래서 재개발 투자할 때 그런 거 많이 투자했지.
소액으로 하는 수익형 투자 중에 오피스텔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오피스텔을 그냥 그 사업용으로 이렇게 이제 하는데 실제로 들어와서 그 주거로 쓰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 경우에 이게 뭐 잘못하면 다주택자 이 뭘 받는다. 이제 그 얘기는 어떤 경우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오피스텔이 좀 혼란스러운 게 뭐냐면 일반인분들이 우리가 분양을 받아서 이제 등기를 낼 때는 업무용으로 등기를 내거든요.
주거형 오피스텔.
그러니까 업무용에서 업무용에 대한 이제 취득세를 냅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사용을 할 때는 오피스텔 말 그대로 OP하고 텔 주거로 같이 겸용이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임대하거나 양도할 때 팔 때는 실제 용도로 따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투자자분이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는데 이 오피스텔 주거로 사용을 하고 있다. 임대를 주고 있다. 그러면 이제 다주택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오피스텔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도를 많이 내는 이유가 이제 사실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전입신고를 안 했잖아요, 오피스텔에.
이게. 네. 전입 신고를 이제 못하게 한 거죠.
하면은 주택 쓴다고 돼버리니까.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소위 말해 탈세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도 그렇게 하는 분들이 이제
출사하니까.
그래도 그렇게 가야지.
계시잖아요. 네, 사업자 해놓고 그냥 주소 이전만 하지 마라 이렇게 지금 아예 조건을 내놓으신 분들
네. 네. 네.
그러니까 중개사무소에서는 그렇게 해야 계약이 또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관행처럼.
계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정책 보면 12, 16 보면 거의 다 실시하는 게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이지 그 이후에 실시하는 것들은 거의 없더라고.
네, 없죠, 이제.
이제 뭐 또 새로운 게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분위기도 좀 있고, 이게 먹혔다 안 먹혔다는 뭐 5월, 6월 가면 아, 이 정책이 아직 안 먹힌 것 같다 그러면 또 뭔가 강력하게 또 나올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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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법에서 또 뭔가 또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네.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 계속 8.2, 9.13, 12.16 대책의 핵심 포인트는 조정 대상 지역에 집값이 안 잡히니까 계속 조정 지역을 주택에서 잡는 겁니다.
또 뭐 건드릴까? 조정대상.
그래서 아마 또 개정이 된다 하더라도 조정 지역 위주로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조정대상 지역 경계를 따라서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하고 이 아파트가 있으면 이 거주 요건이라든지 이렇게 달라지잖아. 이런 것만 이제 찾아내 가지고 투자하려고 했던 게 수원, 막 인천, 막 이런 데잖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수용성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수원 사야겠네요. 그러길래 사면은 또 지정될 것 같습니다라고 했더니 안 됐잖아요, 아직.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중에는 지정이 되겠죠. 될 것 같으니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냐. 당연히 저거 같으면 제가 국토부 장관이면 가만 핀셋으로 갈 건데 그럼 연장할 건데 연장하게 되면 이 사람 또 묶여버리잖아요. 그럼 이제 다주택자 돼버리는 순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농담 삼아 전 국토의 조정대상 지역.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까 이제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일단 취득세 주택분에 대한 취득세 세율이 6억 초과 9억 이하 구간 범위가 더 세분화됐다는 거. 두 번째는 1세대 4주택 이상자가 되면 이제 상가나 오피스텔처럼 이제 4%대 세금이 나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우리가 양도할 때 한시적인 양도세 중과를 완화시켜 주겠다. 아까 언제까지였죠? 6월 말까지.
6월 말까지. 네.
대신 아무거나 아니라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10년 이상 보유한 그 다주택자분들이 그 혜택을 볼 수 있다. 자, 그런 얘기였고요. 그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일시적 2주택이 됐을 때는 이제 2년 이내 매도가 아니라 1년 이내 매도가 돼야 되고 주소 전입도 돼 있어야 된다. 네, 그런 것이 정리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2020년 상반기 꼭 짚어봐야 될 이제 그 세금 부분들 오늘 딱 아주 엑기스만 저희가 정리를 잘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뭐 그리고 또 좀 더 자세한 거를 보고 싶으시면 개정 관련된 거 강의 한번 랜드프로 들어오셔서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유튜브도 저기 많이 또 아티온 아파트 공장 투자연구소 유튜브 꼭.
아티온.
예.
지금 현재 그 우리 딱 세 개 있죠, 세 개. 우리 아투연, 고상철의 테레비, 고상철 테레비, 그리고 이제 우리 랜드프로 부동산 TV 같이 자막 좀 많이 넣어주십시오.
응원 부탁합니다. 네.
네, 부티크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